안녕하세요. 네. 어, 덥다. 어, 육십오 번 문제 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육십오 번 문제는요, 음, 어려운 문제예요. 친구들이 어, 다들 어려워하는 문제라서 자기 안 풀린다고 너무 기죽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이 문제는 보조선을 못 그으면은 아예 안 풀리는 문제예요. 그래서 보조선을 얼마나 잘 그어야 되는지, 그거는 사실 어떻게 이렇게 잘 그을 수 있냐라고 물어본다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되진 않죠. 이런 스타일 문제 많이 풀어보고 삼각형의 닮은 비 많이 써봐야지 감이 좀 생기는 문제여가지고 여러분들은 뭐 만나셨으면 좋은 것 같아요. 미리 만나는 거. 자, 어디에다 그런 보조선을 그어볼까요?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 닮은 비를 써야 되기 때문에 얘나 얘 둘 중에 하나를 그어주면 돼요. 왜? 둘 다 닮은 비 삼각형이 두 개씩 나오게 될 거니까. 그 중에 쉬운 거는 바로 요놈이고요. 요놈을 한 보조선 그었을 때 여기를 H라고 한번 잡아볼까요? 그러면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고요. 아, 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이기 때문에 두 개의 닮음 삼각형의 닮은 비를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보조선이 있다는 얘기죠. 마찬가지 이쪽으로 그어도 되긴 합니다. 이 삼각형 두 개, 이 삼각형 두 개, 얘, 얘 이렇게 써먹으면 될 거니까요. 하지만 우리가 이 문제 힌트에서 여기가 n분의 일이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얘를 써먹으려면 얘가 제일 좋긴 하죠. 그럼 여기가 n분의 일이고 여기가 n분의 일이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그었을 때 무슨 일이 생기는지 한번 봐볼까요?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비에스엔, 이것의 길이니까 여기 길이를 모르니까 엑스엔이라고 한번 잡아보죠. 자, 여기까지 되셨습니까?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사실은 닮은 비 두 개를 써주면 되겠다. 어떻게 풀어볼까요? 자, 여기를 엑스엔이라고 하면은 닮은 비, 우선 닮은 비 쓰기 전에 이 삼각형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삼각형이라서 여기가 n분의 일이니까 여기의 길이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, 루트 이 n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아시겠어요? 여기 마찬가지 여기 길이도 루트 이 n분의 일 이렇게 될 거고요. 사십오 도짜리 직각삼각형이니까요. 수직 수직. 여기까지 되셨습니까? 그러면 이제 닮은 비 이것 대 이거 쓰면 되겠죠. 여기 길이는 어, 여기가 일이고요. 그러면 이제 진짜 닮은 비 한번 써볼까요? 엑스엔으로 식 한번 세워볼게요. 엑스엔 대 이것 대 여기 n분의 일은 여기의 길이는요 어떻게 구해주면 되냐면 어, 엑스엔에서 이를 뺀 다음에 루트 이엔분의 일을 더한 거죠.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엑스엔에서 먼저 이를 뺀 다음에요, 여기다가 루트 이엔분의 일을 더해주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길이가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. 이것 대 루트 이엔분의 일이 되기 때문에 음, 엑스엔 일 더하기 루트 이 n분의 일 대 루트 이 n분의 일. 식이 조금 길어지긴 하는데 여기를 xn이라 잡으면 편해요. 여기를 뭐 xn이라고 잡는 학생도 있을 텐데 그러면 다시 여기다 얼마만큼 또 더해줘야 되잖아요. 그러는 과정에서 계산이 복잡해지고 한, 한 과정을 더 해야 된다고 하나? 그래서 실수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한 실수를 줄이려고 그냥 통째로 여기를 xn으로 잡았다. 이게 또 포인트라면 포인트가 아닐까 싶네요. 자, 그럼 계속해서 이 문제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거 곱하기 이걸로 식을 정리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 n분의 일 xn 마이너스 n분의 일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이엔분의 일이죠? 어, 일 더하기 음, xn분의 일 썼으니까 n분의 일로 묶어야 되겠네요. n분의 일에 음, 루트 이분의 일 빼기 일 이렇게 되겠네요. 맞죠? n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n분의 일이니까요. 어, 플러스 n분의 일이 돼야 되겠네요. 플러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. 어, 아닌가요? 아, 자꾸 헷갈린다. 네, 보고 할게요. 미안해요. 자, 식 정리해주게 되면은 어, 이것 때 이거 곱해줬더니 어, 그냥 생각해보니까 음, 이게 더 쉽다. 이 b로 두 개 해주는 거. 그렇죠. 그냥 여기를 일 대 아니, 다시 아니. <laughs> 선생님이 그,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안 풀었는데 그냥 풀 때마다 달라지니까 다시 쓸게요. 미안해요. 한번 봐줘. 처음에 이렇게 안 풀었는데 또 문제 풀 때 이렇게 푸니까, 아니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 되는데 어, b가 귀찮아져가지고 n이 한 번 더 곱해지니까 짜증나서 그냥 안 하고 할게요. 그냥 생각할 대로 할 건데 여기가 n분의 일 대 루트 이분의 이엔분의 일이잖아요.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게 더 쉬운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요. 그럼 여기 n분의 일 대 루트 이엔분의 일이니까 일 대 루트 이분의 일인 거 아시겠어요? 이거는 이제 xn 대 xn 빼기 일 더하기 루트 이엔분의 일. 아, 쉽다. 이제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쉬워지죠. 이거 두 개 곱해줬더니 루트 이분의 일의 xn equal xn 빼기 일 더하기 루트 이 n분의 일이 되고요. 식 넘겨줘서 xn 정리해줬더니 어, 루트 이분의 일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이엔분의 일. 선생님은 참고로 이런 거 계산할 때 막 이쁘게 막 식 정리하고 계산하진 않아요. 왜? 이 문제는 만큼 극한 문제이기 때문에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식이 정리가 되거든요. 그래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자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limit xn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의 값은 이것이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얘가 어디로 가요? 영으로 사라지죠. 그래서 남는 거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, 식 정리해주게 되면은 음, 루트 이에 루트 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될 것이고요. 분모 분자 루트 이 루트 이 곱해가지고요. 그러면 이 더하기 루트 이 얘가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. 어후, 쉬운 거 어렵게 돌아서 갔네요. 미안해요. 처음 거는 잊어주세요. 음. 아니 그렇게 나와요. 나오는데 어차피 생략돼서 처음에 이렇게 안 풀었거든요. 미안해요. 여기까지. 아우 당황스러워.